안녕하세요. 말 많은 셋째 딸 채널의 호스트 삼삼녀입니다. 오늘은 프롤로그 말 많은 셋째 딸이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한 그 배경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. 티엠아이일 수 있지만 책에도 서론에서 책을 쓴 배경을 소개하는 것이 있는 것처럼 저도 채널을 왜 시작하는지 그 배경을 나누면 좋을까 싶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음, 저는 결혼한 지 일 년 조금 지난 새댁이에요. 어, 일 년 남짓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제가 생기가 많이 없어졌다는 거를 느꼈습니다. 실제로 가족들, 친구들이 많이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하더라고요. 어, 물론 제가 결혼을 함과 동시에 꾸밈 행위를 많이 간소화해서 그렇기도 하지만 저 스스로 느끼기에도 에너지가 가득 차 있는 기분은 안 들었어요. 체력이 부족한 건 아닌데 뭐 남편과 사이가 조-, 안 좋은 것도 아닌데 왜 그럴까 수없이 고민해봤어요. 그러다 보니 내린 결론이 음, 저는 사람들과 대하면서 에너지를 얻는 타입인데 그 기회와 공간이 많이 없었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. 저희 집은 여자들이 많다 보니 토크가 기본입니다. 여자 셋이 모이면 그릇이 깨진다는 게 아주 없는 말 같지는 않아요. 그 에너지와 그런 것들 때문에 그릇이 깨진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닐까 싶은데, 일단 저희는 모이면 기본 수다는 네 시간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차, 삼 차까지 가고 졸려서 지칠 때까지 합니다. 뭐 술을 먹진 않는데 그냥 오로지 대화로만 가는 거예요. 심지어 저희 집은 다들 일찍 일어나는 얼리버드들만 있어가지고 새벽 다섯 시부터 토크는 시작이 됩니다. 또 저는 또 교회 청년부에서 셀리더를 하면서 사람들과 나눔을 매주 했었어요. 뭐 셀원들의 즐거운 얘기, 힘든 얘기 뭐 이런 것들 들어주고 공감해주면서 에너지를 얻었던 것 같아요. 별거 아닌 사소한 일상 얘기가 저는 참 재밌고 좋았고, 어, 매주 기대할 만큼 기다렸어요. 그리고 뭐 드라마, 책, 영화, 뭐 예능 이런 것도 사람 냄새 가득한 걸 참 좋아합니다. 어떤 생각이고 어떤 마음으로 뭐 주인공들이 아니면 그런, 어, 그런 캐릭터들이 살아가는지 살아왔는지, 어, 듣는 걸 참 좋아합니다. 이렇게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을 좋아하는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, 어, 나눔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사라졌더라고요.
물론 남편과 대화는 잘 통합니다만 남편은 저의 토크력을 받아줄 만한 체력이 되지 않아요. <laughs> 뭐 남자들이 대부분 뭐 혼자만의 시간 이렇다고 얘기하지만 어쨌든 뭐 체력이 되지 않고 혼자 있는 시간을 참 좋아합니다. 그러다 보니 저도 집에서 대화, 저 스스로 대화하기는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시간과 공간들이 좀 없어지기도 했고, 또 결혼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십 대에 다녔던 교회를 떠났어요. 그리고 지금까지 아직 정착할 교회를 찾지 못해서 셀 모임 하지 못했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에너지를 얻지 못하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깨닫고 나니까 그러면 나는 어디서 어떻게 사람들과 얘기를 하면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. 어, 왠지 동아리 모임? 이런 거는 왠지 싱글 남녀들의 막 매력 발산이 가득가득 할 것만 같고, 책 모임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건강한 모임들이 있겠지만 왠지 뭔가 미션을 해내야 된다라는 그 부담감이 저를 좀, 음, 좀 꺼리게 만들었고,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하다 하다가 이제는 옆집에 사는 갓 출산하신 분이랑 얘기를 해야 되나 라고까지 <laughs> 생각을 했습니다. 어찌, 뭐, 어찌 됐던 간에 어떤 것도 부담이 느껴졌고 할 수 없고 별로 그렇게 저에게 흥미롭진 않았어요. 그러다가 문득 팟캐스트를 떠올렸습니다. 어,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몇 있을까 싶지만 뭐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 편하게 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얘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했습니다. 채널 이름과 닉네임에 대해서 대충 감 잡으셨겠지만 저는 셋째 딸입니다. 얼굴도 안 보고 데려간다는 그 세 자매 중 셋째 딸입니다. 어, 사실 셋째 딸로 따라 살아가면서 하고 싶은 말 진짜 많아서, 어, 진짜 많아서 저 혼자 막 책도 낼까 막 그렇게 준비할 만큼 <laughs> 할 얘기가 참 많은데요. 뭐 언니들의 수다력에 밀려서 제가 하고 싶은 말 못할 때도 있고 순번 기다리다가 순번 안 올 때도 있고 <laughs> 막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, 다들 K장녀 하면서 첫째 딸 얘기하고 둘째 딸 얘기하고 하지만 막상 셋째 딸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어요. 셋째 딸은 항상 뭐 막내는 항상 사랑받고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사실 막내도 그 안에 고충이 있고 그 안에서의 사회생활이란 게 있거든요. 그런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고, 사실 그런 얘기를 하는 컨텐츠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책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대부분 장녀들 위주로, 장남들 위주로 가다 보니까 어, 막내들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보고 싶었고, 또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, 보고 있는 뭐 티비 프로그램, 영화, 뭐 드라마 등등에 대해서 자유롭게 하나에 대해서 어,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올라갈 방송은 할 예정이고요. 누가 들었으면 좋겠냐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아무나 들으셔도 상관없지만 음, 뭐 저와 비슷한 분들이 저의 얘기를 듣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, 그 사람들이 열 명이면, 열 명도 많은가? 뭐 어쨌든 열 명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게 소소하게 모여서 매주 한번 나눔을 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한번 어, 기대를 해봅니다. 아무튼 저는 우리 어, 다음 주를 기대하며 다음, 어, 다음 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안녕!